별과 심연을 향해. 최근 모험가 길드에서 특별한 의뢰를 접수했어. 심사숙고 끝에 우리는
여행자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했어. <laughs> 맞지?
<laughs> 맞아. 항상 신세를 지게 되네. 그럼 바로 본론부터 말할게. 두 사람 지금 시간 괜찮아? 응, 간단히 설명할게. 이번 의뢰인은 야시로 봉행이야. 듣기로
수계 사냥개? 그 녀석들이 나루카미 섬에도 나타났다고?
맞아. 마물들이 어디서 왔는지는 모르지만 무리를 지어 나타났어. 신성한 벚나무는 이나즈마에서 아주 중요한 존재야. 이건 알고 있지? 잘 됐네. 그러니 이번 일은 아주 긴급해.
텐류봉행의 사람은 알고 있어?
응, 텐료 봉행이 이미 출동했지만 나무의 뿌리가 복잡하게 얽혀 있고 수계 사냥개가 신출귀몰한 데다 수가 많기도 해서 대응하기가 힘들어. 그들의 급선무는 주민 보호야. 모험가 길드도 주요 조력자 중 하나야. 하지만 각계의 수계 사냥개 퇴치 작업이 난항을 겪고 있어. 정말 고마워. 자신감 넘치는 답을 들으니 나도 안심이네. 수계 사냥개 출몰 장소를 지도에 표시해 줄 테니까 퇴치에 관한 일은 너에게 부탁할게.
에이, 걱정하지 마. 금방 해치우고 돌아올게. 에이, 또 신성한 벚나무에 관한 일이네. 하나치루사토가 신성한 벚나무를 보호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못돼 먹은 멍멍이들이 그걸 파괴하려고 하다니 용서할 수 없어! 으아, 수계 사냥개들이 신성한 벚나무를 공격하고 있어! 얼른 막아야 해!
무녀, 단전!
쇼, 쇼군? 아, 아니, 에이인가?
너희 둘이구나. 텐류봉행 내부 사건을 처리한 이후로 처음 보는 거네.
아, 이 말투는 너 에이지? 우와, 단번에 해치웠네. 완전 강해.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어. 지난번에 너랑 같이 이나즈마를 산책하며 다양한 사람과 일을 겪었고 과거엔 이해할 수 없던 이치도 어느 정도 이해했어.
그때부터 고민할 게 있으면 나와서 둘러보기 시작했지.
에이, 맞아. 계속 한 곳에만 있으면 갑갑하잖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건 절대 심심풀이가 아니야. 근래 일심정토에서 외부에 일어난 많은 변화를 관측했어. 가장 심각한 건 수계 사냥개가 신성한 벚나무를 공격한 일이야. 그래서 마물을 쫓다가 여기로 왔는데 마침 너희를 만났지. 만약 발견한 게...
어? 왜? 이- 인형은 이 일에 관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맞아. 내가 인형에게 정한 규칙에 따르면 이런 사건은 삼봉행이 해결해야 될 일이지. 하지만 수계 사냥개가 신성한 벚나무를 공격하면 과거의 재앙에 대한 기억이 떠올라.
과거의 재앙?
그래. 오백 년 전 이나즈마엔 큰 재앙이 닥쳤지. 검고 짙은 안개가 땅에 드리웠고 마물들이 날뛰기 시작했어. 재난은 수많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갔고 힘들게 가꾼 터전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뻔했어. 마물은 이나즈마에서 온갖 만행을 저질렀고 수계 사냥개는 예로부터 마물 무리들의 선발 부대였지. 그들의 역할은 날카로운 발톱과 이빨로 공간 통로를 열어 더 강력한 맹수를 불러내는 거야. 너도 들어본 모양이군. 영원히 떠올리기 싫은 기억이지. 너희들은 아마 내가 이런 생물에 대한 경계심이 과하다고 느낄 거야. 하지만 이 정도의 과함은 타당해.
으, 그 맘을 알 것도 같아.
너희도 이 일 때문에 온 거라면 나랑 함께 움직이자. 흔적을 보니 근처에 있는 마물이 적지 않아. 반드시 전부 토벌해야 해.
A랑 같이 움직인 참! 마물을 전부 해치우면 켄리아의 일도 물어보자.
다행이군. 훼손 상태가 심각하진 않네. 뿌리 보호 작업은 야시로 봉행에 맡기면 돼.
흘러나온 건 신성한 벚나무의 즙인가? 아, 빛이 나잖아! 아! 이, 이건... 저들은 설마 죽은 사람인가? 전에 우리가 여행에서 만난 사람들처럼! 하지만 왜 여기에 나타난 거지?
주위를 한번 둘러보는 게 어때?
난 이렇게 쓰러질 수 없어. 형제들은 아직 내가 필요해.
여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줄 수 있어?
그대들은 누구지? 왜 여기 있는 건가? 빨리 도망가게. 야수들이 다시 돌아올 거야. 한번 찍히면 영원히 도망갈 수 없다고. 우린 마지막 순간까지 이나즈마를 포기하지 않아. 서, 설마 아무것도 모르는 겐가?
이나즈마는 이미 어둠에 잠겨버렸다네. 사방이 온통 야수야. 그리고 더 무서운 마물도 있지. 그들에겐 아무런 감정이 없어. 그저 모든 걸 삼켜버릴 뿐이야. 결국엔 우리 인간이 존재했던 증명조차 흔적도 없이 삼켜질 테지.
하지만 주변엔 아무것도 없는데.
아직 나타나지 않은 것뿐이야. 하지만 그들은 반드시 돌아와. 빨리 가게. 시간이 없어. 지금 쇼군님도 호제국님도 안 계시니 의지할 사람은 우리 자신밖에 없네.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만약 희망까지 버린다면 우리에겐 아무것도 남지 않을 거야.
두려워할 필요 없다. 내가 있으니.
쇼, 쇼군님, 돌아오셨군요. 부탁드립니다. 저희를, 아니 이나즈마를 구해주십시오. 쇼군님의 강력한 뇌광이 없이는 이 어둠을 쫓아낼 수 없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이나즈마 전체가 야수의 식량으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진정하거라. 전쟁은 이미 끝났으니.
끝났다뇨? 뭐, 무슨 말씀이신지, 쇼군님.
주변을 보아라. 푸른 풀과 나무, 그리고 평화로운 광경을. 네 기억 속의 이나즈마의 모습과 똑같지 않느냐? 마물도 네 생명을 위협하는 것도 없.
하지만 어째서 방금 전까지 근처에 있었는데 방금 분명 전우의 몸이 뜯기는 걸 봤는데.
아, 이봐, 진정해. 이제 괜찮아.
아, 알겠군요, 쇼군님. 쇼군님께서 이나즈마를 구하신 거죠? 쇼군님을 따르는 건 역시 옳은 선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쇼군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왜 이러는 거야?
이미 사라졌어.
으아, 바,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는 모르겠지만 왠지 슬프고 절망적인 기분이 들어.
내 생각이 맞다면 방금 그 광경은 대지에 남은 한 무사의 기억일 거야. 신성한 벚나무는 지맥의 오염을 흡수해서 정화해. 산 강렬한 오염이라면 실체화된 개체는 강한 공격성을 띠고 정화된 오염이라면 기억의 형식으로 나타나. 정화된 오염은 금방 흩어져서 다시 지맥으로 돌아가게 되지. 이러한 이유로 그들은 오래 존재할 수 없어.
그러니까 죽은 사람의 기억이 지금 나타났다는 거네?
맞아. 그 무사는 수많은 희생자 중 한 명이야. 그가 한 얘기는 오백 년 전 이나즈마에서 일어난 재앙이지. 맞아. 그때 이나즈마에는 수많은 위기가 닥쳤어. 어떤 위기는 현지에서, 어떤 위기는 이미 멸망한 왕국 켄리아로부터 비롯됐지. 이나즈마의 재앙도 걱정됐지만 빨리 개입하지 않으면 켄리아의 재해가 티바트 전체로 퍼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 그리고 내 친우인 호제공은 무슨 일이 있어도 이나즈마를 책임지고 수호할 테니 나한테 이나즈마는 걱정 말라고 했지. 우린 아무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지만 절망적인 상황이란 걸 알고 있었어.
아, 그러니까 켄리아랑 이나즈마에 동시에 재앙이 닥쳤다는 거야?
맞아. 수를 헤아릴 수 없는 마물이 갑자기 이나즈마에 나타났고 호제궁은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결국 목숨을 희생했어. 마지막으로 그녀의 얼굴도 보지 못했지. 하지만 난 믿어. 호제궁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나와의 약속을 지켰을 거라고. 그럼에도 이나즈마의 참상은 상상을 초월했어. 불행이 거대한 상처가 되어 이 땅과 내 마음속에 자리 잡았지.
에이,
응. 난 잃어버린 것들이 가져온 고통을 오랫동안 직시할 수 없었어. 가진 게 무력뿐인 나는 재앙신을 베고 마수를 토벌할 수 있었지만 시간을 이길 수 없었고 아끼는 사람들을 붙잡아둘 수도 없었지. 음. 하지만 인간의 염원과 겨루고 난 뒤 많은 생각을 했고 과거에만 머무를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 전에 너와 함께 이나즈마를 거닐 때 이 땅이 수백 년에 걸쳐 이룬 발전을 보았어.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잃는 것도 있지만 만남도 있을 테지. 방금 그 무사는 많은 걸 잃었지만 여전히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싸웠어. 그 시대의 희생자가 목숨을 걸어서라도 쫓던 미래는 그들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풍경은 내가 생각하던 영원함이 아닐지도 몰라. 이나즈마의 신으로서 그들의 기대에 응답해줄 때가 된 것 같아. 뜨거운 피를 흘리며 싸웠던 이나즈마의 전사들이여, 그대들의 빛나는 영혼은 이 땅에 녹아들었다. 나는 그대들의 노력을 잊지 않을 것이다.
에이, 마음이 무거워 보여.
가지, 신성한 벚나무가 훼손된 일을 계속 조사해야 되니.
으, 에이의 모습이 조금 이상한데?
왜 그렇게 묻지?
평소라면 더 깔끔하고 날렵하게 검을 뽑아서 쓱 하고 베어버리잖아.
걱정할 필요 없어. 힘을 아끼는 것뿐이야. 사전에 정보를 손에 넣긴 했지만 변수는 언제든지 생기는 법이니까 더 강력한 마수가 나타난다 해도 상대할 수 있게 힘을 충분히 비축해둬야 해.
아, 역시 에이는 산전수전을 다 겪은 대장군이야. 나무 뿌리의 상처가 심하네. 야시로 봉행 사람에게 알려야겠어. 아, 또 빛이 새어나오는데?
넌 후루야마?
음? 쇼군님이신가요? 하지만 쇼군님은 원정을 가지 않으셨습니까? 어째서 이곳에?
원정? 이것도 오백 년 전의 일인 것 같은데.
소개할게. 이쪽은 후루야마야. 항상 날 따르던 다장이야. 후루야마는 눈이 안 보이지만 일반인보다 훨씬 뛰어난 감별력을 지녔어. 후루야마가 우린 차는 이나즈마에서 손꼽히지.
과찬이십니다. 쇼군님의 곁에서 지내다 보니 요령이 생긴 것뿐입니다. 듣자 하니 쇼군님은 손님과 함께 오셨군요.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제대로 된 차를 대접할 수 없을 것 같군요. 괜찮으시다면 잠깐 앉아서 쉬시지요. 바깥은 이미 아수라장이니까요.
그, 그럼 우리 이제 어떡해? 어, 맞아. 바깥엔 마수가 깔려있고 어두컴컴해. 부상자도 많고.
그렇습니까? 이미 여기까지 쳐들어왔군요. 여기 근처의 주민들은 거의 다 도망갔습니다. 절 데려가려고 했지만 전 의미가 없다고 여겨 거절했지요. 쇼군님이 여기 계시는데 제가 도망칠 이유는 없습니다. 게다가 쇼군님도 손쓸 수 없는 일이라면 도망쳐도 소용이 없겠죠. 도망은 살기 위해서입니다. 이루지 못한 것이 있기에 살고자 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전 그럴 생각도 없고 후회도 남기지 않았지요. 쇼군님은 차를 음미하실 때 종종 저에게 쇼군님의 꿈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쇼군님의 얘기를 듣고 있자면 실명한 지 오랜 제가 이나즈마의 산과 바다를 유람하는 듯한 느낌마저 들더군요. 쇼군님은 항상 아름다운 것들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고 사라지니 살아있을 때 여한이 없도록 즐겨야 한다 라고 하셨죠.
어, 이건...
그러니 지금 상황이 절망적이어도 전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겪었으니 미련 없습니다.
그래, 그럴지도 모르지.
이제 곧 쇼군님과 작별 인사를 하게 되겠군요. 아쉽네요. 이제 그래도 괜찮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나즈마가 검은색으로 변했다고 하지만 제 눈에는 줄곧 검은색이었으니까요. 재난이 휩쓸고 가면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까지 살아남으면 눈치 없는 장님이죠. <laughs> 역시 됐습니다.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혼자만 떠들고 차도 대접 못했네요. 쇼군님이 행차하셨는데 차가 없다니, 그럴 순 없죠. 잠시만 기다리세요. 제가... 응? 타기가 어딨지? 설마 그들이 여길 떠날 때 망가뜨렸나?
으아, 다기는 안 보이는데.
없나요? 원래 항상 옆에 놔두는데 이거 참... 쇼군님과 손님들에게 부끄럽습니다. 손님한테 일을 시킬 수는 없죠. 그건 예의에 어긋납니다.
괜찮아. 잠깐 쉬고 있거라. 금방 다녀올 테니.
쇼군님이 직접 가시게요. 안 됩니다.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바깥 상황이...
이곳은 네가 기억하는 찻집이랑은 달리 아주 복잡해. 그러니 우리한테 맡기거라.
그... 알겠습니다. 쇼군님이 저 대신 타기를 준비하는 날이 올 줄이야. 마지막 여하...
다기는 어디에 있어? 사실 차를 못 마셔도 상관없어. 하지만 오백 년 전에 저 자상한 할아버지가 겪은 일을 생각하면 너무 슬퍼.
나도 그의 차가 그립구나.
아참! 카미사토 저택에 가보자. 거기엔 분명 다기가 있을 거야.
여행자, 그리고 쇼, 쇼군님! 쇼군님이 여긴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야시로 봉행의 다기를 빌리고 싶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정원에서 잠시 쉬고 계십시오. 쇼군님이 오셨다고 바로 가주님에게 전하겠습니다. 다기도 준비해서 즉시 대령하겠습니다.
당황할 필요 없다. 가주를 만나러 온 게 아니니.
아, 아닙니다. 부탁이라뇨. 당치도 않습니다. 그럼 전 바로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모처럼 편하게 얘기할 기회가 생겼네. 나한테 묻고 싶은 일이 많지?
맞아! 나도 궁금했어. 할아버지가 말하는 쇼군님은 너랑 많이 다른 것 같았어.
난 차를 마실 기회가 별로 없었어. 한가할 때는 거의 무술 연마에만 전념했지. 대부분의 경우 전대 번개의 신, 그러니까 나의 언니인 라이덴 마코토를 위해 차를 우렸지. 두 명의 쇼군에 대한 일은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전혀 모르는 것처럼 행동해왔어. 방금 그가 얘기한 이념도 마코토가 고집했던 현실에 대한 견해야.
너랑 마코토는 정말 다르네.
맞아. 우리 사이에서 가장 큰 갈등이었지. 마코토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건 꿈이라고 생각했어. 생명이 아름다운 미래를 향한 동경 말이야. 비슷하지만 완전히 똑같진 않아.
네가 일심정토에 들어왔을 때 난 무수한 염원의 별들이 하늘에서 빛나는 걸 봤어. 그리고 마음이 조금 흔들렸지. 지금 보니 마코토가 맞았어. 잘못된 길에 들어선 사람은 나였어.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
마코토는 나보다 훨씬 멀리 내다봤어. 꿈이란 상태는 염원보다 훨씬 허황되고 추상적이라고 생각했지. 염원이 가리키는 건 실존하는 물질이나 결론이라 끝이 존재해서 새로 탄생하는 염원에 대체되기 마련이야. 마코토가 주목한 건 인간이 끊임없이 새로운 염원을 품게 하는 원동력이었어. 그 원동력의 뿌리는 본능에 있지. 말하자면 그것도 일종의 영원함이야.
어, 뭐, 뭐, 못 알아듣겠어.
쉽게 말하자면 마코토는 결과에 신경 쓰지 않았어. 당시에 난 이해가 안 됐어. 왜 앞으로 나아가고 흘러가는 것도 일종의 영원함일까? 그게 바로 마코토의 영원함에 대한 해석이었겠지. 그래, 옛날에 난 마코토가 종잡을 수 없는 심오한 지혜라도 얻은 줄 알았어. 이제서야 깨달았지. 마코토의 생각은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더 성숙하고 더 원대하며 신중했다는 걸.
지금의 에이는 마코토를 이해할 수 있어?
과거에 내가 영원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희도 봐서 알 거야. 하지만 지금의 난 잃은 것들에 집착하지 않아. 이걸로 나와 마코토는 화해한 거겠지?
쇼군님, 닭이를 찾았습니다. 쇼군님에게 가장 어울리는 닭이일 겁니다.
응, 예쁘네. 고마워.
고, 고맙다니요. 소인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이, 쇼군님은 사실 말이 잘 통하는데.
이제 돌아가자. 후루야마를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선 안 되니.